내 영혼의 그렇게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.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. 아버지 평화 평화로다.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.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. 아버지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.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누구랴 안심일세. 아버지 평화 평화로다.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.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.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나온 주의 축복을 받음이라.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을 편히 쉬네. 아버지 평화 평화로다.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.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. 아버지 이 땅 위에 펴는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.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나 영원히 편히 쉬네. 평화 평화로다 하늘에서 내려오네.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. 아멘.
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찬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열방들아 찬양하라. 세계 열방들아 기도하라. 세계 열방들아, 모든 백성들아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라. 우리 주님의 나라, 새로운 나라가 이루어진다고 약속해 주셨사오니 그 약속한 나라에 소망을 두고 날마다 날마다 이 험한 세상 살면서 이 땅의 험한 길, 이 땅에 아버지 가는 길이 이 세상에는 평화가 없습니다.
주여, 주여,
영원한 평화의 나라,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, 눈물과 고통이 없고 죽음이 없고 가난이 없고 실망이 없고 마귀가 없고 사탄이가 없고 질병이 없는 새 땅에서 영원히 사는 그 나라를 바라보고 소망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큰 축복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, 아멘.
아멘.
가사.